자, 이번에는 혹은 이제 이런 멘트가 나왔을 때 결국 이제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라는 건데, 그 2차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 그대로 들어가면은 요렇게 방정식을 만들어준다는 건 한 문자로 정리해 볼게. 위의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니까 이 y자리에다가 그걸 넣는 거야. 그러면 첩첩 첩첩 이렇게 되는 거죠. 전개를 좀 해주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 2항까지 해주면 짜잔. 자, 그러면 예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한 쌍의 해를 가지려면 애시당초 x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x가 뭐일 때 y가 뭐 이렇게 나오면 이게 한 쌍이잖아. 이렇게 되면 보통 x가 두 개 나왔었는데 하나가 된다. 방정식이랑 똑같습니다. 결국 무슨 얘기? 여기서 중근으로 가는 거죠. 중근이면 판별식이 이걸로 가는 거고, 자, 짝수 판별식을 해주면 마이너스 a는 뿔마 6인데 문제에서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쉬워요. 그러니까 뭐 다음 것도 실근을 갖는다? 결국 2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판별식이 0보다 크게나 같겠다. 실근이 존재하지 않겠다. 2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0보다 작겠다. 이제 이런 메타로 갑니다. 어렵지 않아요. 화이팅!